그리고 다음 날이 밝았네요. 파이리가 깨어났고요. 아, 아름다운 아침이야. 웨이브는 아직 나무처럼 새근새근 잠자고 있구나. 하지만 나는 이미 일어났고 준비가 되었어. 나는 나 혼자 산책을 하도록 하지, 그럼. 엥? 저 빛이 뭐지? 잠시만요. 큰 나무가 있는 언덕의 땅같이 보여. 뭘 본 거지? 할아버지, 이봐요 할아버지, 이것을 보세요. 뭐가 떠있나 하늘에? 물짱이가 드디어 깨어났고요. 엥? 파이리는 이미 나갔구나. 그가 어디 있는 거지? 같이 밖으로 나가볼게요. 아, 웨이브, 좋은 아침이구나. 너는, 너무, <laughs> 이건 번역하지 말게요. 잠을 잘 잤다는 그런 뜻 같은데, 너는, 아침 반나절을 자고 있었단다. 그게 뭐라고? 너는 파이리가 어디로 떠났는지 알고 싶다고? 내가 마지막으로 들은 바로는 파이리는, 그 큰 나무가 있던 언덕으로 간다고 했었어. 큰 나무가 있는 언덕? 언덕이요? 그건 과거의 기억들을 생각나게 하네. 아마도 제가 그곳에 한번 들려도록 할게요. 누꼴라 할아버지에 말했고, 제가 그 파이리가 간 큰 나무가 있는 언덕으로 같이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세레네 마을에 왔네요. 좋은 아침이야, 웨이브. 너는 오늘 일찍 일어났구나. 학교 친구들과 대화도 해보고요. 너도 알듯이 나는 잠깐 전에 파이리를 봤었어. 그 언덕 위에 있는 큰 나무에 달려갔었거든. 그럼 저도 달려가 볼게요. 파이리가 나무 밑에서 세레네 마을을 바라보네요. 파이리! 좋은 아침이야, 웨이브. 웨이브, 일로 와봐. 정말로, 구름 밑은 정말로 기분이 좋아. 파이리가 앉아있네요. 아, 여기가 원래 파이리하고 물짱이가 그 스카프를 낀 장소죠? 같이 주니어 탐험대를 만든 곳이기도 하고. 정말 사실이야. 지금 내가 생각해보니까 우리들은 이렇게 구름 밑에서 앉아 있었어. 너 기억하니? 우리들이 처음 만났을 때 너와 내가 이 언덕에 올라왔었지. 그리고 내가 너에게 나의 꿈에 대해서 말해줬었어. 난 기억해. 그리고 이곳이 내가 그 스카프를 너에게 준 곳이기도 하고, 이곳이 전룡 아저씨가 우리들을 주니어 탐험사회 멤버로서 인정한 곳이기도 하고, 이곳이 우리들이 마을을 같이 떠나기로 결정했던 곳이야. 이곳은 정말로 많은 추억이 있어. 그게 전부 다 오라. 나는 여러 그때를 다 기억해. 하지만 궁금하네. 맞죠. <laughs> 번역을 잘못했네요. 이곳이 정말 좋다고 합니다. 바람이 정말 느낌이 좋고요. 난 정말로 정말로 이 세계에 있고 싶어. 그래. 파이리. 그래서 웨이브는 파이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지 말해줬습니다. 웨이브! 놀라네요. 그래서 웨이브가 이 세계에서 할 역할은 끝이 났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곧 자신이 새 인간 세계로 돌아갈 시간이라고 말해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웨이브는 이곳, 이 세계에 머무르길 소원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웨이브가 여기에 머무를 방법을 말이에요. 그래서 웨이브는 파이리에게 그날에 설명을 했습니다. 큰 나무가 있는 언덕에서 말이에요. 또한 나는 그 어떠한 것보다 나는 너와 이곳에서 같이 있고 싶어, 파이리. 나는 너에게 작별 인사를 절대로 하고 싶지 않다고. 고마워. 고마워, 웨이브. 파이리. 웨이브, 너는 내가 왜 이곳에 온지 아니? 나는 이 언덕에 떨어지는 빛을 보았어. 그 빛은 제르니아스였어. 제르니아스라고? 그가 나를 여기서 찾았을 때 제르니아스는 말했었지. 그가 나를 깨우기 위해 이곳에 왔다고. 제르니아스가 파이리를 깨우기 위해 왔다고? 그는 그에게 약속한다고 말했었어. 왜 제르니아스가 그런 것을 약속했을까? 그리고 언제 말이야? 또한 그런 어떤 이상한 농담인 것처럼 보였어. 하지만 내가 제르니아스의 뿔을 만졌을 때 난 이해했어. 난 기억했었지. 웨이브, 진실은 나는 뮤야. 뭐? 얘가 뮤라고? 그 뮤? 뭐야, 얘가 왜 뮤야? 파이리 아니야? 내 파트너인데? 내가, 그래. 세레비는, 아, 잠시만. 얘가 뮤라고? 이해가 될랑 말랑하고 동시에 충격이 있고, 드콜라 할아버지가 파이리가 그 숲속에서 그 스카프를 낀 채로 발견되었다고 하는데, 뮤가 정신을 잃어가지고, 아, 근데 뮤가 변신 기능이 있거든요. 누구냐?
그 메타몽처럼. 그래서 뭐 파이리로 <laughs> 변신까지 여태까지 얘가 뮤일 거라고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했는데, 하지만 세레비가 이 전투는 내 것이라고 말을 했었을 때 나는 그가 옳았다고 어떻게든 알았어. 하지만 나는 그게 무슨 뜻, 그때는 무슨 뜻인지 하나도 몰랐어. 전혀 몰랐었지. 하지만 내가 제르니아스를 만졌을 때 나는 드디어 알았어. 나의 전생에는 내가 뮤였어. 전생에라고? 웨이브, 우리들은 오래전에 만났었어. 너희들, 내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오래전에 말이야. 그리고 우리들이 같이 싸웠을 때, 과거에 말이야. 우리들은 다크메터를 이겼어. 그 별들이 잘 일치해서 말이야. 혹은 그게 우리들이 생각했던 바지. 하지만 그게 진실이 아니야. 웨이브, 너와 웨이브, 너 그리고 뮤는 다크메터를 너희들의 모든 힘을 다해서 이겼었지. 하지만 다크메터를 이기려고는 충분하지 않았어. 다크메터 안에 있는 모든 증오는 이 세계의 비처럼 쏟아졌지. 그래서 그 다크메터가 먼 미래에 다시 태어난 거야. 그리고 그건 그랬었지. 다크메터가 이것을 우리가 전투하는 도중에 말하는 그대로야. 다른 말로는 우리들이 다크메터를 마지막으로 이겼을 때 우리들은 정말로는 실패했어. 뮤 때문에 그랬지. 내가 정말로 일을 망쳐놨다고. 그래서 나는 그 책임을 질 준비가 되었어. 나는 내 자신의 영혼을 보냈지. 미래로 말이야. 파이리로 태어나게 하기 위해서. 파이리로 내가 웨이브, 너의 기억을 모두 다 잃게 한 것은 뱅크들이 아니었어. 바로 나였어. 내가 혹은 뮤가 너의 기억을 지웠지. 그게 내가 동의한 거였거든. 네가 이 세상에 오기 전에 말이야. 내가 동의했다고. 내 자신의 기억을 지우는 것에 대해 말이야. 우리들은 그 계획들을 모두 다 만들었단다. 빛나는 물을 봉인하는 거, 그 모든 게 말이야. 고대 포켓몬, 즉 공허의 땅에 그 고대 문자를 남긴 포켓몬들이 웨이브 자기 자신과 뮤였다는 거네요. 하지만 난 알아냈어. 만약에 우리들이 이미 안 것에 대해 의존한다면 우리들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것을 말이야. 우리들은 그렇게 이길 수가 없었어.
다크매터는 다시 태어났지. 다크매터는 태어났지. 고대 포켓몬에게 있었던, 안에 숨겨져 있었던 그 악한 감정들 때문에 말이야. 그 감정의 일부분은 뮤에게서 일어났었어. 마찬가지로. 하지만 내가 다크매터를 받아들였을 때 다크매터는 사라졌었지. 그리고 뮤에게서 온 일부분도 같이 말이야. 함께 말이야. <coughs> 죄송합니다. 목이 잠시 막혔어요. 그것은 나의 전투였지. 나는 뮤를 용서하려고 싸우고 있었어. 내 자신을 용서하기 위해 말이야. 내가 다크매터를 받아들인 그 순간에 나는 내 자신의 파괴를 진행했어. 다크매터의 일부분으로서 말이야. 네가 가야 할 것은 내가 아니야, 웨이브. 바로 나라고. 반대로 돼버리네요. 파이리 나에게는 제르니아스에게 하나의 더 부탁을 했어. 이번에는 반대로 되네요. 예전 불가사의던전 게임과 다르게 이것도 예측하지 못했는데. 하지만 내가 모든 걸 기억해냈어. 나는 내가 사라질 거라는 걸 알고 있었단 말이야. 하지만 나는 최소한 웨이브 너에게 이것을 말하길 설명해주길 원했어. 나는 설명해야만 한다고. 나는 제르니아스에게 최소한 내가 그것을 하기 전에는 나를 사라지게 하지 말도록 부탁했었어. 그래서 나는 그가 그의 약속을 지킨 게 너무 기뻐. 정말 이상한 느낌이야. 나는 뮤야. 하지만 그 동시에 나는 아니야. 나는 파이리야. 마찬가지로 너도 알지? 나는 과거에 있었던 그 똑같은 뮤가 아니라고. 잠시만요. 나의 일부분인 뮤는 잠시만요. 내가 해야 할 것을 마침내 완료해서 정말로 기뻐. 하지만 파이리 나의 일부분은 내가 방금 시작했을 때 나의 꿈을 포기한다는 게 정말 싫어. 그리고 너에게 작별 인사를 해야 한다는 것도 싫고. 그래서 너도 알듯이 웨이브, 난 정말로 정말로 너와 있고 싶어. 마찬가지야, 웨이브. 나는 정말로 너와 함께 있길 원해. 하지만 빛이, 파이리, 내 생각에는 시간이 다 간 것 같구나. 나는 이 세상이 모두들이 서로를 응원해서 이 세상 계속 돌아가는 걸 기억하도록 해. 그들은 서로를 받아들이면서 모든 나날들을 살아간다고. 그 진실을 나 같은 바보에게 가르쳐준 것은 바로 너야, 웨이브.
파이리가 사라지네요. 파이리, 나는 정말로 재밌었어. 많은 보람찬 시간을 보냈었어. 꿈을 갖기도 하고, 너를 만나기도 하고, 살아보기도 하고. 파이리, 기다려. 고마워. 너 모두 너 덕분이야, 웨이브. 이렇게 하고 빛나는 빛에 이어서 파이리가 하늘로 올라가네요. 난 괜찮을 거야. 난 항상 괜찮아. 그렇지 않니? 그래서 웨이브, 마지막 하나 부탁만 들어줘. 너 울지 마. 파이리는 안 돼. 그럴 수가 없어. 이것은 이렇게 끝나야 되는 게 아니라고. 이렇게 왜, 이렇게 왜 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잊도록 선택한 거니? 내가 이 방법이 이 하나로 이렇게만 끝내야 되는 거니? 내가 잊어버려야만 하니? 잊어버려야만 했던 거야. 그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포켓몬의 세계를 위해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파이리를 위해서. 파이리! 파이리! 하면서 소리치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안타깝게도 파이리, 뮤였던 파이리가 하늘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나중에 파이리로 다시 돌아올까요? 아니면 뮤로 다시 돌아올까요? 저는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계속했던 저의 파트너인데, 물짱이가 쓸쓸하게 나무 밑에서 혼자 있네요. 나무 밑이 행복의 장소, 만남의 장소였는데 동시에 이별의 장소였네요. 안타깝게 물짱이에게도. 그래서 쓸쓸한 물짱이를 등지고, 배경으로 두고 이렇게 크레딧이 떴습니다. <laughs> 그 엔딩, 제 소감은 마그나 게이트하고 시간의 탐험대처럼 슬프진 않았네요. 약간 슬픔이 올라오긴 했는데, 마그나 게이트는 그 주인공이 올라가는 장면이 너무나 오랫동안 지속되어서, 게다가 그 자신의 파트너가 준 편지가 너무 감동스러워서 너무 슬펐어요. 근데 이것은 엔딩이 너무 갑작스럽게 끝나버렸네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마그나 게이트보다 스토리를 잘 만든 것 같아요. 스토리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여러가지 반전도 나타났고, 여러가지 전설의 포켓몬도 나타났고, 마그나 게이트가 조금 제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거는 일단 포켓몬의 마리수, 그러니까 종류가 적어요. 게다가 마을도 그렇게 넓던 게 아니, 모르겠어요. 일단 <laughs> 여러 가지, 여러 다른 게 있는데 마그나 게이트랑 초불가사의 던전을 이렇게 재밌게 했습니다. 차동원이라네요. 만든 사람 한 분이 대문자로 나왔네. 하여튼 간에 미래에 물짱이가 기운을 차리고 파이리가 혹은 뮤가 돌아왔음 하는 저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그 다음에 초불가사의 던전이 한국어로 나오진 않았는데 일본어하고 북미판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한국어로 나오진 않겠지만 아쉽게도 한국어가 있었으면 여러분에게 한번 플레이 게임해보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laughs> 제가 재밌게 게임했거든요. 파란 구조대가 제가 제일 재밌게 했던 게임이에요. 제일 첫 게임인데, 그 다음에 시간의 구조대가 제일 재밌게 했고, 마그나 게이트 말고 이 초불가사의 던전이 그 다음에 재밌게 했던 게임이에요. 이게 게임이 세레네 마을에서 시작해가지고 반은 세레네 마을에서 진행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반은 탐험사회 일원이 돼가지고 탐험사회로서 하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코어, 일단 불가사의 던전 게임들이 스토리가 결국에는 인간이 와가지고 절망에 있는 혹은 파괴가 되어지는 포켓몬 세계를 구해내는 거예요. 근데 저는 불가사의 던전 시리즈는 거의 다 해봤거든요. 파란 구조대는 <laughs> 생각이 안 나지만 시간의 구조대는 어둠의 디아루가였던가? 나무돌이하고 주인공하고 이렇게 악의 디아루가를 멈추려 어떤 시간의 탑 같은 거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세계 종말을 맞았고, 마그나 게이트는 어떤 빙하에서 누구였지? 어떤 수정이 있어요. 그 수정을 얼음의 성에 올라가지고 파괴했습니다. 그 얼음의 성이 전 세계를 꽁꽁 얼려버리려고 했던가, 하여튼 그거예요. 그 수정도 포켓몬들의 악한 감정들이 쌓여서 탄생하거든요. 초불가사의도 마찬가지로 이번엔 수정이 아니었지만 다크매터가 포켓몬의 악한 감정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일단 마지막 전투도 재밌겠어요. 그 이벨타르 전투가 조금 어렵긴 했습니다, <laughs> 솔직히. 왜냐면 그 데스윙 때문에 제 동료 포켓몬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데스윙의 여러 그 광범위 그리고 데미지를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어가지고 제가 힘들었지만 마지막 그 다크매터 싸운 거는 진짜 몰입하고 집중해서 잘 했어요. 그래서 크레딧이 계속 올라와. 지금 <laughs> 영어 번역한 거 사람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물짱이는 아직도 크레딧이 끝날 때까지 저쪽에 서 있겠죠. 그리고 초불가사의 던전에 하나 더 말하자면 포켓몬은 700마리 이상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모든 포켓몬이 이 초불가사의 던전에 나오는데 제가 전설 포켓몬을 다 동료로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또 초불가사의 던전 이전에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게 예전 불가사의 던전에서 포켓몬을 쓰러뜨려야 친구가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연결구슬이라고 해서 그 연결구슬에 의뢰를 맞춰야 친구가 되는데 전설 포켓몬이 전투에서 친구가 돼야 하는지 아니면 연결구슬을 계속 이어가지고 전설 포켓몬과 친구가 되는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일단 지라치나 케르디오나 비리디온 같은 애들은 연결로 의뢰로 의해 친구와 동료가 되는데 얘네들은 스토리에서 나왔던 전설 포켓몬 혹은 환상의 포켓몬이라서 그냥 의뢰함으로써 자동으로 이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포켓몬 예를 들어서 썬더파이어, 프리저, 루기아, 칠색조, 세레비, 전설 포켓몬이 너무 많네요. 그 가이오가, 그란돈, 테오키스, 레쿠쟈, 또 누구누가 있지? 레지 삼형제, 레지기가스, 디아루가, 펄기아, 그렇게 그런 애들은 제르니아스하고 이벨타르도 나온 거 보셨죠? 신기하게 지가르데가 안 나왔네요. 하여튼간에 걔네들은 이게 그 게임 끝내고 후기라고 할까? 거기에서 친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추측을 할게요. 환상의 포켓몬들도 여러 명 있고 셰이미도 나올 것 같은데 후파! 아 맞다! 후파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후파 나올 거예요. 그리고 후파에 그 거인같이 생긴 후파 다른 폼이 있었던데 걔도 나올 거고요. 후파가 나오는 거 보니 지가르데도 나올 거고 디안씨도 나올 것 같아요. 아직 그 포켓몬스터 6세대에 발표되지 않은 포켓몬들도 있는데 걔네들이 나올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에 나오면 <laughs> 스포일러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안 나올 것 같기도 한데 나왔으면 좋겠네요. 저도 어떤 포켓몬인지 모르거든요. 막 볼케니온이라 하던데 전설의 환상의 포켓몬 한 마리가 제가 아직 이름만 들었지 모습은 보지 않았어요. 그나저나 이렇게 해가지고 뒷배경이 사라지는 거 보니 크레딧이 모두 끝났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초불가사의던전 메인 스토리를 완료했습니다. 두 영혼이 서로 만난 그들은 서로 끌려가야만 합니다. 그들은 분명히 다시 만날 거예요. 그럼 뮤나 파이리가 다시 돌아온다는 뜻이네요. 그리고 끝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초불가사의던전 녹화해왔는데요. 계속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게임이 저장을 하고요. 저는 이게 초불가사의던전 나중에 이어지는 스토리도 있으니까 그것도 계속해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전설의 포켓몬들 보이고 환상의 포켓몬들도 다 보여드려야죠. 초불가사의 던전의 3D 모델로 <laughs> 나오는데, 그렇다면 저장한 파일을 다시 불러올게요. 메인 메뉴로 돌아갔네요. 그렇다면 지금 챕터가 에필로그라고 나와있네요. 위 스크린에. 그렇다면 아직 에필로그는 <laughs> 시작하지 않도록 하고요. 다음 화에 이어서 계속해서 초불가사의던전 하도록 하겠습니다.